김해의 한 파프리카 농가. 다음 달 시작할 겨울 파프리카 정식 준비가 한창입니다. 박봉성 씨와 함께 세척부터 하나하나 작업하는 이들은 모두 외국인 근로자들입니다.
베트남에서 왔어요. 힘들지 않아요.
바쁜 시기일수록 더욱 일손이 부족한 농촌. 높은 인건비는 부담이지만 시기에 맞게 농사를 짓기 위해 이 농가는 미리미리 외국인 근로자를 구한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런 일을 잘 안 하려고 이런 일을 외국인들이 거의 도맡아 하다시피 하다, 하다 보니까 지금 저희 농장 입장에서는 외국 근로자가 상당히 필요를 하죠. 농번기 때는 일손이 다 같이 필요하니까 그때는 어, 외국인 그 계절 근로자를 구하기가 좀 힘이 들지요.
농업은 물론 조선, 제조, 건설 등 산업 전반에 부족한 일손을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신하는 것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 실제 경남 산업 현장에서 일을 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삼만 천삼백사십칠 명, 경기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중대형 조선소에서 일을 하는 근로자는 사천칠백일 명, 계절 근로자도 전국에 배정된 삼만 사천육백십사 명 중 경남 배정 인원은 삼천사백육십오 명으로 올 상반기에만 천백육십일 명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손 부족을 호소하는 현장 때문에 경남에서도 상황에 맞춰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외국 인력 비자 제도 개선 사항을 중앙부처에 적극 건의해서 업종별 외국 인력 도입을 확대하고 있고, 인력 지원 인프라 확충 차원에서 권역별 외국인 노동자 지원센터 설치, 공공기숙사 건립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국 기초단체 중 여든아홉 곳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될 만큼 인구 소멸 위기 시대. 빈 일자리를 채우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모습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은 우리 사회의 일상이 됐습니다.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